이번 주에 제가 준비한 강의는요, 원포인트 레슨은요, 아무래도 이제는 좀 더 실제적으로 종목을 발굴하고 섹터별로 뭔가 분석을 하실 줄 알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식 무슨 예를 들어서 무슨 관련주, 2차전지 관련주가 뭐가 있으면 뭐 정치 관련주가 뭐가 있으며 이런 거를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검색해 보면은 이제 딱 자기 입맛에 맞게끔만 올려놓은 종목들이 많아요. 하지만 제가 시장에서 쭉 지켜봐온 결과 어느 종목군이 굉장히 움직임이 좋고 어느 종목군이 이슈, 어느 섹터가 이슈가 되면 이 섹터에 관련된 어느 종목이 많이 움직인다라는 게 이제 저만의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기록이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와 관련해서 제가 노하우나 그 관련돼서 제가 과거에 지금 현재 어떤 섹터가 유명한지 그 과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부터 앞으로는 섹터별 집중 공략하는 시간이니까요. 꼭 본방을 사수해 주시고요. 오늘 강의는 바로 화장품 섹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화장품 섹터는 아시는 분 굉장히 많이 아실 거예요. 2015년이었죠. 예, 차화정, 예, 자동차 화장품 정유, 이게 국내 시장에서 바람이 불면서 굉장히 엄청난 상승을 보였습니다. 뭐 2018년도에 제약바이오 상승한 것보다 그 이상, 그거와 마찬가지로 큰 상승을 보였었는데요. 보시면 화장품 섹터를 조금이라도 쉽게 이해를 하고자 하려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2015년이었죠. 차화정이 한참 바람 불 때 K-뷰티, 즉 중국 대륙, 그 엄청난 중국 인구의 소비자들이 있죠. 그 중국 대륙 K-뷰티 신드롬이 불면서 우리나라 화장품이 팔려 나갔습니다. 그러면서 화장품 관련주들이 실적도 무지막지하게 엄청나게 압도적으로 높아졌고요. 그 이후로 화장품 섹터는 중국의 대표적인 소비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습니다. 시장 관점에서 봤을 때 뭐 중국에 우리나라와 다시 한번 뭐 좋은 소식이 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수급이 들어오는 곳이 화장품 섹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2017년도였죠. 예, 2016년도 말 2017년도 요때쯤에 이제 사드, 우리나라 경북 성주에 사드를 설치한다라고 하면서 중국이 굉장히 크게 반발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너네 설치하면 정말 모든 무역 단절시킬 거다. 너네 엄청나게 또 겁박을 줬었고요. 그렇죠? 모든 수출도 더 못하게 할 거고 모든 문화 다 단절할 거다. 이렇게 너네 나라 여행 가는 거조차도 다 막을 거다. 이렇게 강하게 압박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일단 사드 배치를 합당화하면서 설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사드 보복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한한령이라고 하죠. 한한령. 중국에서의 관련된 중국 소비주, 우리나라가 수출하는 뭐 자동차 마찬가지고 화장품, 그 다음에 뭐 엔터테인먼트, 이거 모든 문화가 거의 뭐 단절되다시피 해서 주가가 정말 3년 내내 주구장창 이렇게 하락만 보였었습니다. 근데 작년부터였죠. 중국 부주석이 이제 한국을 방문한다. 점점 이게 한한령이 뭐 이제 해제가 된다라는 이런 기대감이 점점 시장에서 퍼지면서 화장품 관련주, 그리고 뭐 엔터테인먼트 관련주, 그다음에 이러한 중국 소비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시장에서 저점에서 바닥을 딛고 이제 점점점 반등을 하기 시작했고요. 반등하던 찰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시 한번 꺾였죠. 하지만 올 상반기에 시진핑 국가주석이 한국 방문한다. 이러한 언론 보도가 지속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잠재가 되면 시진핑 방문하는데 문제 없을 것이다라고 하면서 코로나 이후 4월 달부터 또다시 화장품 관련주들이 굉장히 빠르게 또 치고 올라왔었고요. 그리고 최근이죠. 최근 또다시 이제 11월경에 시진핑 국가주석이 한국을 방문한다. 그러면 이제 몇 년 만에 중국의 국가주석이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빈손으로 오지는 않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뭐 이러한 악연들이나 이런 것들 좀 풀어주고, 수출이나 수입이나 혹은 또 여행이나 이러한 것들도 점점점 풀어줄 것이다. 한한령을 해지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시장에서 작용을 하면서 이러한 관련주들, 중국 소비 관련주, 중국 관련주들 점점점 지금 또 강하게 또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화장품이 전 세계에 수출을 하잖아요. 내수 시장도 분명히 있겠지만 전 세계로 수출을 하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중국이 가장 수출 비중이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과 관련된 뉴스가 나오거나 하면 화장품 관련주들이, 화장품 섹터가 가장 먼저 움직인다라고 좀 기억을 하시면 보다 빠르게 대응을 빨리빨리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실질적으로 화장품 섹터 중에서도 여러 가지 좀 세부적인 테마를 나누자면, 화장품 섹터가 있으면 이렇게 세부적으로 조금 나누자면 뭐 ODM 있고 OEM이 있어요. OEM은 말 그대로 그냥 판매만 하는 거예요. ODM 같은 경우에는 가장 유명한 게 이제 한국 콜마랑 이제 코스맥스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이제 공장을, 화장품을 다 만들어요. 화장품을 만들면서 화장품 판매하는 회사마다 뭐 재료나 혹은 뭐 상품명을 각각 다르게 만들어주는 이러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큰 공장 안에서 직접적으로 자체적으로 상품을 만들고 개발하고 만들고 판매하는 이런 OEM, ODM 구조를 갖고 있는 회사가 엄청나게 큰 회사라고 보면요. 아모레 같은 이런 회사라고 보면요. 이게 한국콜마나 코스맥스 같은 경우에는 한 국내 화장품 회사 500여 개, 600여 개 업체에다가 자사에서 화장품을 만들고 그 회사별로 각각 판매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화장품 용기에 화장품에 그 각가지 OEM 업체들만의 메이커만 부착하고 판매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화장품 시장 자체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모든 제품을 만드는 데는 거의 이러한 형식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어쨌든 OEM하고 ODM 이렇게 좀 나눠지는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마스크팩, 우리나라 마스크팩도 굉장히 중국에서 히트를 쳤잖아요. 드라마 덕분에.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마스크팩 관련주도 또 따로 세부 테마로 보시면 굉장히 중국과 관련된 화장품 관련주 중에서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 중에 하나고, 또 뭐 천연 원재료, 뭐 이런 원재료, 뭐 갖가지 원재료를 만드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 회사들도 마찬가지로 화장품 관련주로서 부각이 되면서 시장에서 많이 움직이고 있고, 또 화장품 용기를 만드는 회사가 있어요. 화장품 용기, 예, 이러한 병 있죠. 예, 그러한 용기를 만드는 회사가 있기 때문에 그 세부적인 테마로서 나눠 본다면, 예를 들어서 화장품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강하게 움직인다 하면은 매일매일 모든 종목이 다 상승하지는 않을 겁니다. 어느 종목은 움직이고 어느 종목은 빠지고, 전반적으로는 상승세를 보이지만 디테일하게 보면은, 세세하게 보면은 조금이라도 수급 순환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면 굉장히 좋은 전략을 구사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러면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대체 몇 개가 있나? 큰 회사들은 아시겠죠? 뭐 아모레, 뭐 이런 거는 굉장히 많이 아시겠죠. 그렇죠? 하지만 뭐 우리나라 시장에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나열한 종목만 해도 지금 50개가 넘어요. 그렇다고 해서 화장품 관련주 50개를 다 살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눈 감고 50개 중에 아무거나 찔러서 살 수도 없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들을 어떻게, 어떠한 종목이 어느 시장, 어느 상황에서 빠르게 움직이고 또는 하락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기대되시죠? 네. 제가 지난 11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왕이 부주석이 우리나라 방문한다고 했을 때 그 소식이 접할 때부터 화장품 관련주들 굉장히 많이 움직였다고 했어요. 그래서 작년 11월부터 올해 4월까지, 5월까지 제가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도 충분히 많이 매매를 했었거든요. 그 매매한 실질적인 사례, 공략 사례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까 해요. 실질적으로 보면 11월 1일에 처음이었죠. 이때 11월 1일 날 보시면 이때부터 거의 본격적으로 아, 이제 한한령 해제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제 언론에서 막 왕이 중국 부주석이 국내 방문한다라는 소식으로 굉장히 기대감이 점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한국 화장품 자체를 이제 실질적으로 단기적으로 매매 전략을 세우면서 우리 노란톡 메신저에 계신 분들한테도 추천을 많이 드렸고요. 네, 실질적으로 매매를 단기적으로 하시는데 굉장히 안내를 많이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총 두 번 이렇게 매매했는데 아무래도 보시면 화장품 관련주들, 불과 6개월 정도 될 거예요. 6개월 사이에 매매한 것 자체를 보시면 10종목 가량 됩니다. 그 중에서 수익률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50%도 있고요. 40%도 있고 60%도 있고 70%도 있고, 예, 적은 게 거의 한 15%가 가장 적을 정도로 한창 주식시장에서 화장품 섹터가 수급이 들어온다 싶으면 굉장히 강한 상승세를 보여준다. 예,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렇게 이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하게 됐냐, 어느 타이밍에 매매를 들어갔느냐, 예, 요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한국 화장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국 화장품이에요. 11월 1일 날, 예, 요날 처음에 아무래도 예, 공략을 세워서 들어갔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급등 나오고 윗골 나고 빠졌죠. 요때만 이제 단기적으로 수익을 실현한 게 거의 15%가량 됩니다. 네, 15%가량 되고요. 그 다음에 조정을 받고 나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5일선에서 바로 갈아타고, 예, 여기 두 개의 부분은 솔직히 크게 아직 뭐 50%, 예, RSI 50% 이상은 넘지 않았지만 그래도 화장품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언론 소식이나 뉴스 소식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해서 다시 한번 매매 단기적으로 공략한 건데 무려 예, 하루 이틀 3일 4일 거의 일주일 이내 4일 이내에 예, 37% 엄청나게 급등을 보이면서 굉장히 큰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었고요. 이거 두 개만 합쳐도 거의 네, 52% 이렇게 넘어갑니다.